7월 11일 이사야 7장 1절부터 9절입니다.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그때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야숩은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에 나가서 아하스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아람과 에브라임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악한 꾀로 너를 대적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올라가 유다를 쳐서 그것을 쓰러뜨리고 우리를 위하여 그것을 무너뜨리고 다브엘의 아들을 그 중에 세워 왕으로 삼자 하였으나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대저 아람의 머리는 다메섹이요 다메섹의 머리는 르신이며 65년 내에 에브라임이 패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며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리야의 아들이니라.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위기 앞에 필요한 믿음입니다. 주께서 왕과 백성에게 믿음을 요구합니다. 어떤 믿음이 필요할까요? 첫째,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위기에 처하면 흔히 이 땅에 나와 위기, 나와 적들만 존재하는 줄 착각합니다. 생각이 거기에 함몰되어 버립니다. 그러나 우리만 사는 세상이 아닙니다. 적들만 있는 세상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둘째, 하나님의 강하심에 대한 믿음입니다. 적들이 강해 보여도 하나님은 더욱 강하십니다. 주님 앞에서 그들은 연기나는 부지깽이에 불과합니다. 눈에 보이는 적들의 강함이 우리를 압도할 때 그들보다 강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믿음입니다. 성도는 눈앞의 상황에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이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통치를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그분의 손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려움 중에도 주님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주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위기 앞에서도 믿음으로 견디며 승리하는 복된 인생 되길 소망합니다.